이천이십육 년도 운세 용띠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일간별로, 일간별로 연운을 내놓은 것이 있어요. 거기는 이제 돈과 직장, 의식주 문제가 우선이어서 그거를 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꼭, 꼭 한번 보시면 상당히 도움이 예, 되리라 보고, 오늘 하는 건 띠, 띠를 기준해서 용띠가 연, 연에 있건 월에 있건 일에 있건 시에 있건 이거를 한번 참고로 보시라 이 말이죠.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원광만세례라는 걸 다운을 받아가지고 생년월일을 치면 이런자, 용자, 용자, 이게 뭐 용띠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가 월에 있든지 일에 있든지 시에 있든지. 그래서 크게 사회적으로는 연월이고 내부적인 공간은 내 사적인 거는 일시예요. 그래서 피부적으로 느끼는 건 특히 일시가 더 어, 상당히 우리가 더 느낄 수도 있, 있겠죠. 다 중요한 건 다 중요한 거지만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꼭 메모를 하셔서 두 번, 세 번 보시면 이천이십육 년도에 한 반절 이상은 좋은 자료가 되리라 봅니다. 그리고 이 지지는 우리가 이제 그 피부적으로 직접 느낄 수 있건 내가 생각하는 거, 원인, 그 다음에 또 생각에서 행동으로 또 옮길 수도 있겠죠. 또 환경, 이거를 나타내는 겁니다. 이거 들어가기 전에, 이거 들어가기 전에 이천이십육 년도의 병오년도, 이천이십오 년도는 을사년이라는 것이 주, 일 년을 주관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도는 병오년도라는 것이 우리가 이거, 이것을 대자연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대통령이건 국회의원이건 뭐 그룹 회장이건 간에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천간에 태양이고, 어, 지지는 오가 들어와요. 그래서 큰 태양인데 한낮의 태양이에요. 한낮의 태양. 이게 물성론으로 보면은, 그럼 한낮의 태양인데 거기서 그 뭐 숨기고 뭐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명명백백하게 모든 그동안에 했던 일이 드러나는 해가 될 것이다. 그리고 내가 숨어서, 숨어서 뭐를 한다든지 그러면 안 되겠지요. 특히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단체 장이라든지 대통령뿐만 아니라 그때 기아 장들, 그 다음 지자단체장들, 그 다음에 총수, 그룹 회장님이나 사장님이나 또 기관 단체장들은 이거를 일 년에 이런 운이 흐르니까 숨어서 음성적으로 뭘 한다든지 하면 안 돼요. 그러면은 그동안에 쌓아왔던 것이 하루아침에 명예가 크게 손상되고, 국가적으로도 큰 손해가 되겠죠. 이거를 꼭 명심해서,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께서도 말씀했다시피 내가 임기가 오 년인데 십 년을 내가 시간을 압축해서 할 수 있다. 이거는 여기가 이 병화가 그런 운이에요. 또 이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번영도 되고요, 가속성 빠르게 아, 시간 압축해서 행정은 속도라고 그러죠. 빠르게 이렇게, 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이거는 또 빠르게 하면서도, 어, 말과 행동이 같이 나가면서 행동이 또 같이 나가면서 번영도 돼요. 그러니까 참, 음, 좋지요. 어, 좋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아마 여자 지도자, 여자 지도자에 있는 분들이 상당히 활약을 하리라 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우리가 시시비비를 가리는, 명명백백하게 가리는 법무라든지 금융, 금융, 그 다음에 공공, 음, 자치 그런, 어, 뭐 기관, 기관 있잖아요. 그런 게 또 전, 진짜 뭐 예를 들어 시청이라든지 구청이라든지 뭐 공사라든지 그런 계통이에요. 그 다음에 정확성을 따지는 그런 언론방송이라든지 공적, 이런, 이런 단체가 상당히 내년에는 활성화되리라 보고, 어, 여기서 모든 것이 이제 명명백백하게 밝혀지게 일을 할, 하리라 봅니다. 이렇게 안 하면 또 안 돼요. 참, 그래서 나라적으로 큰 발전이, 번영이 일어나는 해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일 년에 운세를 보통 보는 거는 제 경험에 하면 매매, 이동, 이사, 육체적인 관계예요. 그러나 이제 우리가 아까 원인 행동, 어, 지지에서 내가 지금 원인 행동 환경을 한번, 예, 이제 훑어보면은 용띠는, 용띠는, 어, 용띠는 뭔가 이렇게 꽉 갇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갇혀 있어 조용히 지내야 하는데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설치면은 상당히 문제가, 이게 환경에 다, 다는 안 그런데 용띠 이게 또 나이, 나이 따라서 해석에 따라 틀리다겠어요. 나이 따라서. 나이 따라서 꼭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웬만하면은 주변 사람들하고, 어, 인화하면서 절대 싸우지 말고, 그러다 보면은 싸우다 보면은 관재구설도 생기고, 그 다음에 구설 시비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뭐 심하면 뭐 송사까지도 갈 수도 있는 해가, 아, 됩니다. 그리고 내가 여기서 내가 막 설치더라도 남이 알아주지를 않아요. 그러니까 그냥 조용조용히 숨어서 지낸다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물론 사업하는 사람들은 사업, 사업에 이제 활, 잘 짜진 사람들은 하기, 하면서도 이런 마음을 가지라 이 말이죠. 그리고 회의로 갈 수 있으면 회의로도 가도 괜찮다. 그리고 에, 용띠는 웬만하면 주변 사람의 조언을 받고 내 스스로 판단해서 하는 것보다 주변 사람의 조언을 꼭 받, 받아서, 어, 실행하면, 어, 주, 하나의 지혜라고 봅니다.
그리고 용띠는 남쪽 방향을 조금, 어, 뭐 중요한 일이라든지 중요한 사람을 만난다든지 뭐 거기에 무슨 뭐 여행을 간다든지 그러면은 좀 조심을 해야 된다. 예, 이렇게 참고적으로 여러분이. 그리고 이제 올해 예를 들어서 용띠가 올해 아까 같이 참고 견디고 잘 지내면 아마 상당히, 예, 여러 가지로 많은 정신적으로 뿐만 아니라, 어, 많은 발전이 있으리라 봅니다. 에, 그리고, 어, 음, 또 뭐가 있는 거니? 내가 지금 또 생각을 한번, 어, 그리고 그 용띠는, 용띠는 올해, 올해, 이, 올해, 이제 이거는 이제 이, 뭐야, 이 사람마다 틀, 다 틀리는데, 에, 올해, 에, 불조심 같은 거 좀 하고요. 에? 올해, 에, 그런 것도, 어, 물, 물, 물 같은 것도, 어, 조금 조심을 하면, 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남쪽 방향이라겠죠? 그쪽에는, 어, 사람 상대하는 것도 좀 그쪽에서 만나는 것도 피하고 그쪽 사람을 좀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감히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요. 그리고 우리가 용띠가, 용띠가 지금, 예, 이거를, 여기를 꼭 메모를 해 놓으시면 좋을 거라고 봅니다. 우리가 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매매 이동 이사, 아, 육친적인 관계가, 아, 용띠는 상당히 이게 많이 흔들, 흔들린다는 것은 약간 오십 퍼센트 정도는, 예, 매매 이동 이사 이런 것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친적인 관계도 육친적인 관계에 가까운 뭐 나이 드신 부모님이 계시다든지 누구 뭐 있으면은 한번 찾아서 뵙고, 또 이분들이 돌아가심으로써 내가 또 상속증여도 받을 수도 있는 또 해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상당히 의식주 동요가 일어나는 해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에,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타의에 의해서 이런 것이, 에, 매매, 이사, 이동, 변동 이런 것도 의식주 변동이 일어날 수 있겠다. 특히 또 용띠는 고향을 떠나서 또 내가 뭔가 새롭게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또 일을 한다든지 이런 발전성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 용띠 같은 경우에는 에, 이제 사업하시는 분이나 아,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아, 여기가 이제 특히 재, 재와 관원대가 여러분들이 뭔가를 모르거든요. 모르는데 특히 이제 하여튼 간에 모르니까 이 사업을 중요하게 한다든지 관을 중요하게 쓰는 사람들은 에, 이 팔다리 한쪽이 묶인 상태예요. 그러니까 두, 두 팔을 사용하는데 한쪽만 갖고 사용하면 좀 불편하겠죠. 좀 더딜 수도 있고, 그러려니 하고 인내를 하면서 어, 지내시면 됩니다. 어거지로 어거지로 하면은 일도 터지고 자기 피곤하고 그러죠. 그래서 음, 그래 아니면 또 하나, 둘 중에 에, 하나를 쌍립을 쓰면 하나를 과감하게 포기해서 어, 내가 좀 괜찮은 거를 그쪽으로 일을 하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육친관계, 가까운 관계가 떨어질 수 있는 사람이면은 뭐 남편이라든지 뭐 여러 뭐 자식이라든지 떨어져 있을 수 있으면은 굳이 막 목매달고 잡지 말고 아, 떨어져 있는 것도 괜찮다, 이렇게 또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또 혹시 용띠가 뭐 직장을 들어가는데 그냥 높은 것만 바라보지 말고 조금 서운하더라도 올해 같은 경우 이천이십육 년 같은 좀 하향 지원해서 가라, 이렇게 또 말씀드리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비싸서 빚을 얻어서 물건을 사지 말고 올 한 해만이라도 빌려서 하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할 말은 너무나 많고 많은데, 자, 이상으로, 어, 이상으로. 그래서 용띠는 조금 학교뿐만 아니라 직장도 마찬가지고, 아까 전변, 이, 이 직장 이사, 이동도 있다고 그랬죠. 여러 가지로. 그러니까 좀 하향 지원해서, 또 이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한직으로 내가 지원해서 가는 것도 하나의 지혜라고도 볼 수 있다. 또 지나면 또 오면 되니까요. 자, 용띠, 용띠, 예, 이상으로 마치고 이천이십육 년도 용띠, 예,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